박서원 두산매거진 대표이사와 조수애 전 JTBC 아나운서 부부가 서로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unfollow하고 함께 찍은 커플 사진과 웨딩 화보를 모두 삭제해 불화설이 떠오르고 있다. 27일 확인 결과 박서원과 조수애 두 사람이 인스타그램에는 그간 함께 찍은 사진들이 모두 삭제돼 있는 상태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계정도 unfollow 되어 있다. 재벌가 아나운서 만남 초반부터 관심 집중. 박서원과 조수애는 과거 야구 경기장에서 처음 만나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2018년 12월 8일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식에 앞서 결혼설이 불거진 시점에 조수애는 JTBC에서 퇴사해 두산가 입성을 놓고 관심을 끌기도 했다. 1979년생인 박 대표는 박용만 두산인프라코어 회장의 장남이다. 세계 광고인들의 등용문 뉴욕 스쿨 오브 비주얼 아트를 졸업했고 2014년 두산그룹 광고계열사 오리콤의 총괄 부사장을 맡았다. 현재 두산 전무이자 두산매거진 대표이사다. 김해외고를 졸업한 조수애는 홍익대학교에서 불어불문학을 전공했다. 2016년 JTBC에 입사했다. 재혼 과거 발언 논란. 두 사람은 재혼 과거 발언 등으로 결혼 전부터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다. 박 대표는 두 번째 결혼으로 주목받았다. 박 대표는 2005년 구자홍 LS그룹 회장의 조카이자 구자철 한성그룹 회장의 장녀인 구원희 씨와 결혼했으나 2010년 이혼했다. 조수애는 JTBC 오프라인 시민 마이크에서 한 발언으로 이중적이라는 지적을 받기도 했다. 당시 시민 인터뷰에서 한 시민이 보통 여성들은 경제력 있는 남성을 원한다라며 아나운서님은 돈 못 버는 남자도 상관없냐라고 물었다. 이에 조수애는 상관없다라고 답하며 소신을 밝혔다. 하지만 이듬해 재벌가 사세와의 결혼 소식을 밝힌 것. 재벌가의 호화 결혼식, 파격 웨딩 화보 눈길. 다양한 논란에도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다. 각종 SNS에는 두 사람의 결혼식에 참석한 지인이 게재한 박용만 두산 회장이 축사 영상이 게재되는가 하면 고가의 은방울꽃 부케, 파격적인 웨딩 화보로 주목받았다. 결혼 이후 두 사람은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웨딩 화보, 신혼여행, 데이트 사진 등을 공개하며 공개적으로 애정을 드러냈다. 출산 역시 간접적으로 언급하며 혼전 임신설 등의 공식적인 답변을 대신했다. 두 사람은 2019년 5월 아들을 얻었다. 인스타그램에 박 대표가 아이를 안고 찍은 사진이 게재되기도 했다.
서로 SNS unfollow, 사진까지 삭제. 무슨 일? 한편 이 같은 행보에 갑작스러운 두 사람의 SNS 정리에 네티즌들이 다양한 의견을 제기하고 있다. 조수애는 지난해 10월 박서원과 결혼한 것에 대한 지속적인 악플에 댓글 안 보고 싶다라며 고통을 호소한 바 있어 두 사람의 unfollow 및 사진 삭제 상태에 여러 추측이 나오고 있다. 네티즌들은 두 사람 사이에 불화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일각에서는 섣부른 판단은 안 된다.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 등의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박서원 두산매거진 대표이사와 조수애 전 JTBC 아나운서 부부가 서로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unfollow하고 함께 찍은 커플 사진과 웨딩 화보를 모두 삭제해 불화설이 떠오르고 있다. 27일 확인 결과 박서원과 조수애 두 사람의 인스타그램에는 그간 함께 찍은 사진들이 모두 삭제돼 있는 상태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계정도 unfollow 되어 있다. 재벌가 아나운서 만남 초반부터 관심 집중. 박서원과 조수애는 과거 야구 경기장에서 처음 만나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2018년 12월 8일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식에 앞서 결혼설이 불거진 시점에 조수애는 JTBC에서 퇴사해 두산가 입성을 놓고 관심을 끌기도 했다. 1979년생인 박 대표는 박용만 두산인프라코어 회장의 장남이다. 세계 광고인들의 등용문 뉴욕 스쿨 오브 비주얼 아트를 졸업했고 2014년 두산그룹 광고계열사 오리콤의 총괄 부사장을 맡았다. 현재 두산 전무이자 두산매거진 대표이사다. 김해외고를 졸업한 조수애는 홍익대학교에서 불어불문학을 전공했다. 2016년 JTBC에 입사했다. 재혼 과거 발언 논란. 두 사람은 재혼 과거 발언 등으로 결혼 전부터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다. 박 대표는 두 번째 결혼으로 주목받았다. 박 대표는 2005년 구자웅 LS그룹 회장의 조카이자 구자철 한성그룹 회장의 장녀인 구원희 씨와 결혼했으나 2010년 이혼했다. 조수애는 JTBC 오프라인 시민 마이크에서 한 발언으로 이중적이라는 지적을 받기도 했다. 당시 시민 인터뷰에서 한 시민이 보통 여성들은 경제력 있는 남성을 원한다라며 아나운서님은 돈 못 버는 남자도 상관없냐라고 물었다. 이에 조수애는 상관없다라고 답하며 소신을 밝혔다. 하지만 이듬해 재벌가 4세와의 결혼 소식을 밝힌 것. 재벌가의 호화 결혼식, 파격 웨딩 화보 눈길. 다양한 논란에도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다. 각종 SNS에는 두 사람의 결혼식에 참석한 지인이 게재한 박용만 두산 회장의 축사 영상이 게재되는가 하면 고가의 은방울꽃 부케, 파격적인 웨딩 화보로 주목받았다. 결혼 이후 두 사람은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웨딩 화보, 신혼여행, 데이트 사진 등을 공개하며 공개적으로 애정을 드러냈다. 출산 역시 간접적으로 언급하며 혼전 임신설 등의 공식적인 답변을 대신했다. 두 사람은 2019년 5월 아들을 얻었다. 인스타그램에 박 대표가 아이를 안고 찍은 사진이 게재되기도 했다.
서로 SNS unfollow, 사진까지 삭제. 무슨 일? 한편 이 같은 행보에 갑작스러운 두 사람의 SNS 정리에 네티즌들이 다양한 의견을 제기하고 있다. 조수애는 지난해 10월 박서원과 결혼한 것에 대한 지속적인 악플에 댓글 안 보고 싶다라며 고통을 호소한 바 있어 두 사람의 unfollow 및 사진 삭제 상태에 여러 추측이 나오고 있다. 네티즌들은 두 사람 사이에 불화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일각에서는 섣부른 판단은 안 된다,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 등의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박서원 두산매거진 대표이사와 조수애 전 JTBC 아나운서 부부가 서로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unfollow하고 함께 찍은 커플 사진과 웨딩 화보를 모두 삭제해 불화설이 떠오르고 있다. 27일 확인 결과 박서원과 조수애 두 사람의 인스타그램에는 그간 함께 찍은 사진들이 모두 삭제돼 있는 상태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계정도 unfollow 되어 있다. 재벌가 아나운서 만남 초반부터 관심 집중. 박서원과 조수애는 과거 야구 경기장에서 처음 만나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2018년 12월 8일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식에 앞서 결혼설이 불거진 시점에 조수애는 JTBC에서 퇴사해 두산가 입성을 놓고 관심을 끌기도 했다. 1979년생인 박 대표는 박용만 두산인프라코어 회장의 장남이다. 세계 광고인들의 등용문 뉴욕 스쿨 오브 비주얼 아트를 졸업했고 2014년 두산그룹 광고 계열사 오리콤의 총괄 부사장을 맡았다. 현재 두산 전무이자 두산매거진 대표이사다. 김해외고를 졸업한 조수애는 홍익대학교에서 불어불문학을 전공했다. 2016년 JTBC에 입사했다. 재혼 과거 발언 논란. 두 사람은 재혼 과거 발언 등으로 결혼 전부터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다. 박 대표는 두 번째 결혼으로 주목받았다. 박 대표는 2005년 구자홍 LS그룹 회장의 조카이자 구자철 한성그룹 회장의 장녀인 구원희 씨와 결혼했으나 2010년 이혼했다. 조수애는 JTBC 오프라인 시민 마이크에서 한 발언으로 이중적이라는 지적을 받기도 했다. 당시 시민 인터뷰에서 한 시민이 보통 여성들은 경제력 있는 남성을 원한다라며 아나운서님은 돈 못 버는 남자도 상관없냐라고 물었다. 이에 조수애는 상관없다라고 답하며 소신을 밝혔다. 하지만 이듬해 재벌가 사세와의 결혼 소식을 밝힌 것. 재벌가의 호화 결혼식, 파격 웨딩 화보 눈길. 다양한 논란에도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다. 각종 SNS에는 두 사람의 결혼식에 참석한 지인이 게재한 박용만 두산 회장의 축사 영상이 게재되는가 하면 고가의 은방울꽃 부케, 파격적인 웨딩 화보로 주목받았다. 결혼 이후 두 사람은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웨딩 화보, 신혼여행, 데이트 사진 등을 공개하며 공개적으로 애정을 드러냈다. 출산 역시 간접적으로 언급하며 혼전 임신설 등의 공식적인 답변을 대신했다.
두 사람은 2019년 5월 아들을 얻었다. 인스타그램에 박 대표가 아이를 안고 찍은 사진이 게재되기도 했다. 서로 SNS unfollow, 사진까지 삭제. 무슨 일? 한편 이 같은 행보에 갑작스러운 두 사람의 SNS 정리에 네티즌들이 다양한 의견을 제기하고 있다. 조수애는 지난해 10월 박서원과 결혼한 것에 대한 지속적인 악플의 댓글 안 보고 싶다라며 고통을 호소한 바 있어 두 사람의 unfollow 및 사진 삭제 상태에 여러 추측이 나오고 있다. 네티즌들은 두 사람 사이에 불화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일각에서는 섣부른 판단은 안 된다. 다른 박서원 두산매거진 대표이사와